네, 우리 유진로봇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지금 유진로봇이 지금 추세가 조금 이렇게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은 아직까지 지금 추세가 완벽하게 무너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삼각 수렴 형태를 거치면서 새로운 추세를 만들기 위한 이 추세 변곡에 도입에 있는 시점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진로봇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조금 빠졌다라고 해서 급하게 매도하실 이유가 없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 GTC 2024라는 큰 이벤트가 지금 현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 일정 같은 경우에는 3월 18일부터 21일까지 자, 이 엔비디아 컨퍼런스를 토대로 해가지고 AI 반도체와 로봇 산업 분야에 대해서 구체적인 업무 협약에 대한 내용들과 부각받을 수 있는 이슈와 기사들이 이 시점에 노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이 시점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뭐다? 매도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가 그 밖에 유진로봇에서 조금 긴급하게 참고해 볼 만한 그런 내용들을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왔습니다. 자, 당연히 유진로봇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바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실상 어떻게 보면 로봇 테마 중에서도 거의 대장격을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실질적인 이 삼성 인수에 대한, 자, 지분 투자에 대한 직접적인 공시가 이미 노출이 돼버렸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렇게 로봇 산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이런 큰 기업들한테 인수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지분들을 계속적으로 매입할 수 있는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노출될 수가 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 유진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자, 3자 유증이 뭡니까? 새롭게 어떤 투자자를 지정을 해서 우리의 지분 투자, 그러니까 주식수를 쉽게 말하면 넘기는 행위라는 거예요. 자, 3자 유증에 대한 가능성 또한 충분하고 이 전환 가액이 실질적인 현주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주가 가치 훨씬 더 올라갈 수 있고 지금 현재 12,000원, 14,000원 뿐만이 아니라 이 전고점을 향해서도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 유진로봇 주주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급하게 매도할 이유 전혀 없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들, 자, 글로벌 대기업이 직접적인 투자할 가능성에 대한 공시 내용들과 전환가액보다 사실상 현주가가 전환가액 더 이상 낮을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한 그 기대감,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오히려 추가적으로 공격적인 추가 매수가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거. 자, 이 부분만 제가 영상 초입에 말씀드리면서 중간에는 2차 목표가를 그럼 어떻게 설정하면 되는지 내용까지 모두 제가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혼자서 매매할 때보다 훨씬 더 큰 도움과 좋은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장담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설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여나 지금 영상 나는 좀 설명 너무 긴 거 싫다. 그래서 언제 매수하면 되고 언제 매도하면 되냐. 자, 여기에 대한 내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010-5765-2186으로 자, 도움이라고만 단어를 적어서 이 번호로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실질적인 대응 가격들은 제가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이 로봇 섹터들의 분위기가 왜 좋냐. 지금 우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가장 좋은 거는 뉴스보다 빠른 게 뭐다? 바로 수급이다. 자, 뉴스보다 빠른 것이 바로 수급인데 지금 이 유진 로봇의 실질적인 매매 현황을 봤더니 어떻습니까? 자, 기관과 외국인, 금융투자 쪽에서 지금 지속적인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뭐 중간중간에 물량을 털고는 있지만은 어쨌든 순매수량이 더 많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주고 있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들 또한 마찬가지로 물량들을 계속적으로 모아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은 물량을 모아 나가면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물량을 매집할 때는요, 상승을 시키면서 매집하는 것이 있고요. 자, 그리고 오히려 주가가 하락을 하는 동안에 매집을 하는 경우, 자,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매집이 이루어집니다. 자, 첫 번째 상승하는 자리에서 매집일 경우에는 사실상 주가를 개인들이 따라붙지도 못할 만큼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에서 매집을 할 경우에는 보통 터트리고 나가기 임박한 시점에서 상승하는 매집 패턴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 매집을 한다는 것은 지금 주가를 우상향시키기 위한 준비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이 기대폭이 훨씬 더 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유진로봇 이미 충분한 재료와 그리고 일정 그리고 이벤트 내용들까지 저는 확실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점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들을 조금 잡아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목표가를 설정하는 것도 무작정 얼마 얼마 간다가 아니라 이 중간중간에 형성되어 있는 이 매물대들, 자, 이 매물대들을 얼마만큼 올바르게 흡수해주고 올라와 주는지에 따라서 2차 목표가를 도달하는 시점에 대한 시간이 빠를 수도 있고 이렇게 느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만 드리면서 실질적으로 내가 이 유진 로봇에 대한 구체적인 추가 매수 자리와 그리고 2차 목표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010-5765-2186번으로 자, 추가 매수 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1번, 그리고 2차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2번. 자, 이 두 가지 모두 난 알아야겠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유진 로봇이라고 종목명만 적어서 이 번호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 명 한 명 다 체크해가지고 제가 관련된 내용들 전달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봐야 될 섹터들이 있어요. 바로 어디냐? 바로 AI와 메타버스 시장인 이 XR 시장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우리가 올해 꼭 한번 관심을 가진다라면은 큰 수익 날 수 있다라는 말씀만 좀 드리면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재료들과 특별한 히든주 한 종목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AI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LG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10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각종 이 삼성전자, LG전자 회장들과 바로 이 AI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AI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AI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AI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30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AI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AI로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AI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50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50조 원이 AI로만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AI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96%는 바로 이 AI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AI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170억 달러, 1700억 달러 중 1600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AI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AI 관련 자산만 해도 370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AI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10년 만에 마크 자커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LG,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LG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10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010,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